자, 지난 칠월 십구일에 있었죠. 백삼십칠 회 정보통신기술사 시험 패턴에 대해서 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데이터는 이번에 비앤피랩 학원을 통해서 필기시험을 마무리하신 음, 총 열 분이 응답을 주셨는데요. 그분들이 각 교시별 문제에서 어떤 걸 선택하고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았는지를 아, 통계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고, 목적은 똑같습니다. 차기 시험 백삼십팔 회 시험에서 각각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떤 인사이트로 어떤 문제를 선택하고 어떻게 방향을 받-, 제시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패턴 분석을 통해서 좋은 인사이트를 가져가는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자, 일 교시부터 시작하시죠. 아, 일 교시 문제를 보면 전반적인, 어, 각 회차별로 기술사의 자질이나 역량을 아, 판단하는 기준에 대한 게 여러 가지로 문제 선택에서 보여지는데요. 어, 이번에 보면 특히 그 설계감리가 많이 지난 차수에 비해서 비중이 줄었고, 그래도 뭐 상당히 각 문제에 비해서는 비교 위에 있는 영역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정보통신과 의외로 방송이 예, 문제의 비중을 좀 일부 차지했어요. 그리고 보안이 이제 한 약 삼 회차 정도 나오지 않다가 다시 이제 보안 영역이 문제에 발-, 노출하기 시작됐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아마 이런 패턴은 과거의 지난 시험으로의 회귀, 어, 과거 패턴으로 회귀가 좀 보이는 형국이기도 합니다. 음, 일 교시에서 보면 그 매 시험에서 일 교시 전략은 항상 시간 우선입니다. 아는 문제를 빨리빨리 선택해서 열 개를 풀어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모르는 문제를 빨리빨리 세 개를 어, 제거를 하고 선택을 해서 전개를 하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그 큰 방향의 차이는 없고, 여기 좀 합격하신 분들도 보면 거의 그 각 문제별로 패턴이 비슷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게 거의 열 분, 여덟 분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를 선택한 건데, 결과적으로 이런 문제의 패턴이 집중화되는 형태를 보이는 건 뭐냐면 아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되겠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문제가 요 삼 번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문제의 패턴은 별다른 고민 없어요. 아, 지금 합격하신 분들이 선택한 거나 지금 본인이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요. 한 이 개월 전에 했던 시험에 대한 복귀를 해보시면 문제 선택한 건 비슷비슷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략은 다르지 않다. 그리고 점수도 지금 그 획득하신 부분도 비슷해요. 많이 선택한 게 많이 알고, 그렇게 많이 알기 때문에 점수가 좋게 나온 겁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명확하게 좀 도드라지는 특징이 뭐냐면 요 부분입니다. 칠 점 칠 점이면 그 기술사 시험에서 육 점 이상을 받아가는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높은 점수를 하는데, 아, 이 번을 한번 볼까요? 이 번은 정보통신 기술자와 감리원의 정의 및 배치 기준이에요. 굉장히 제너럴하면서도 명확한 답안에 대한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합격하신 분들의 점수에서는 이렇게 명확하게 설계감리가 특히나 그렇죠. 법률적으로 제시된 용어와 문장, 키워드들이 명확하기 때문에 점수를 잘 쓰고 못 쓰고와 상관없이 유불리로 판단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전문 설계감리에서는 좋은 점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단 모르는 경우에는 아주 낮은 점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제일 많이 점수를 가져갔죠. 그 다음에 이 특이한 거, 지금 아무도 선택하는 육 번 볼까요? 이게 어떤 문제일까요? 예, 이더넷 투의 프레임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알고 나면 뭐 별 문제는 아니겠지만 실제 시험에서 맞닥뜨린 분들은 이더넷과 이더넷 투를 전혀 다른 걸로 생각했기 때문에 아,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애매한 영역이죠. 애매한 영역에서는 일 교시에서는 아는 문제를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합격하신 분들도 똑같이 육 번을 스킵하고 전개한 게 보입니다. 결론은 일 교시는 아는 걸 빨리 쓰자 라는 전략으로 어, 동일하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점수 분포예요. 뭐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아는 걸 빨리 쓰기 때문에 많이 선택한 것들이 점수가 높습니다. 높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평균 점수 육 점인데 육 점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예, 이번에 시험하신 분들은 대부분 요 라인에서 오르락내리락 했다. 되게 재밌는 현상이 하나가 있는데 육 번 점수를 한 분이 선택했는데 칠 점 가까이 나왔죠. 근데 반대로 이 십삼 번 같은 경우에 삼 점이 나왔어요. 평균이. 이건 뭐냐면 십삼 번은 대부분 분들이 에이아이 관련된 품질 검증이겠죠. 신뢰성이나 인증 뭐 이런 것들로 나왔고, 이 마지막 문제는 매번 시험에서도 그 출제자들이 생각하는 차별화의 가장 극명한 포인트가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십삼 번은 낯설어요. 항상 낯설고, 어, 기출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낮은데도 예, 문제 그 십삼 번을 선택한 분들이 꽤 있었죠. 꽤 있었는데 점수도 굉장히 낮게 나왔어요. 요런 부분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십삼 번을 선택하지 말아라가 되겠죠. 현재 패턴을 보면 뭐 저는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은 데이터입니다.
아무튼 일 교시는 최대한 빠르게 모르는 거 세 개 제거하고 아는 거 위주로 빨리빨리 선택해서 전개하라. 요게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교시입니다. 이 교시는 전통적으로 나오는 패턴은 기출문제 혹은 기출문제의 변형인 패턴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 교시에서 출제자가 방향을 제시한 거가 키워드가 분야로는 설계감리와 정보통신이었죠. 그래서 이 교시에서도 설계감리가 두 문항이 나왔고요. 정보통신이 한 문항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없어졌던 이제 보안이 나왔고, 통신무선을 두 문제를 냈어요. 근데 이 교시는 통신무선이라고 해도 기출이나 기출의 변형이기 때문에 아마 문제가 그렇게 depth 있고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선택 패턴을 볼까요? 일 교실 일곱 분, 이 교실을 아홉 분, 아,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육 번을 이렇게 골랐습니다. 그 문제 삼 번이 제일 안 고른 게 되겠죠. 삼 번이 뭘까요? 아, 네. 역시나 삼 번은 통신 무선입니다. Impulse response에 대한 문제를 냈고, 그 다음에 가나다로 해서 명확하게 제시 키워드를 제시했어요. 이건 뭐냐? 통신 무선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허들을 느끼고 있다. 그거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백삼십팔 회를 할 때도 이 통신 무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차별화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래야 아주 좋은 본인만의 무기를 가지고 시험에 임하는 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점수 패턴을 보면 어, 낮아요. 전체 평균 십사 점 삼 점으로 낮아요. 이거는 이 교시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기출이나 기출 변형이기 때문에 좋은 점수가 갈 수가 없고, 개개인의 문제 선택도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보면 문제에 대한 점수도 평균 십사 점에 가깝지만 문제별로도 플랫한 형태가 나타나요. 그리고 되게 재미난 현상은 문제 선택도 과거 이 교시에 비해서 굉장히 그 분포가 퍼져 분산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이 교시에서는 삼 번을 제외한 모든 문제에서는 대부분이 각자 자기가 원하는 거를 선택을 했고, 거기에 맞춰서 각각 개별에 대한 합격자 기준이긴 하지만 점수 차이도 그렇게 크지가 않았다. 결국 이 교시는 어찌됐든 지난 백삼십오 회에도 말씀드렸지만 방어적 접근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교시는 대체적으로 점수가 높게 부여되지가 않는 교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시에서 크게 점수를 낮게 가져가면 굉장히 수습하기 어렵습니다. 이 점을 숙지를 하시고 백삼십팔 회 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서도 이 교시를 보면 최고 점수는 설계감리 이 번에서 나왔어요. 그럼 볼까요? 설계감리 이 번.
정보통신 실시 설계에 대한 개념, 프로세스, 수행 의무, 성과물의 작성기관. 이것도 일반적으로 준비하신 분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그걸로 고득점이 나온 겁니다. 확실히 이번 시험에서는 설계 감리가 좋은 점수를 많이 결과를 합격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나왔는데, 그거가 반증하는 건 물어보는 게 명확하고 답안의 근거가 확실한 경우에는 좋은 점수를 가져간다는 걸 볼 수 있죠. 과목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뭐 점수 패턴은 가장 예, 일반적으로 예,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개개인의 편차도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시험에서 가장 큰 제가 보기에 특징은 삼 교시입니다. 보통 삼 교시는 음, 승부철학인 조금 비중은 높진 않지만 그래도 삼 교시에서는 개별적으로 문제의 차별을 통해서 어, 합격의 당락을 좌우하는 이제 형태가 되는데, 이 삼 교시 문제가 엘티이알, 그 다음에 브이피엔, 그 다음에 오엘티, 디브이알의 보안성, 설계감리, 방송용 급전선, 이 삼 교시의 패턴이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 교시와 매우 유사한 기출이나 기출의 변형의 형태로 나온 것 같아요. 이, 이 교시와 삼 교시는 점수 차이가 난다고 해도 유사한 패턴이긴 한데, 좀, 아, 이 여기에 보면 이 상관 형태가 원래 이 교시가 과거에 유발했던 거, 그러니까 방향을 제시했던 거는 뭐냐면 남이 선택을 하지 않는 걸 내가 선택했을 때 차별화된 점수가 매우 나, 높게 나오는 형태인데, 이게 삼 교시에서 이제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 점수는 십육 점 일 점으로 아까 이 교시 대비 십사 점 삼 점이죠. 이 교시 같은 경우는 약 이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문제 패턴으로 봐서는 그 갭을 설명하기에는 좀 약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 이 교시와 삼 교시의 차이가 이 문제의 분포로 보면 이제 좀 나타나는데, 이 이 교시와 다르게 삼 교시는 정보 보안이 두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동통신, 광통신, 설계감리, 통신무선이 각각 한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보안에 포커싱을 두고 봤을 때는 아, 이 과목별로 차별화는 있구나. 이 교시에서는 무선통신이었죠. 무선통신이 두 문제로 돼 있었는데 삼 교시에서는 보안으로 비중을 많이 할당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번에 출제하신 분들은 이 교시, 삼 교시의 패턴이 문제는 패턴은 유사하더라도 과목별로, 아, 그 교시별로 과목을 분할해서 그 자격을 좀 보려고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의외로 이 삼 교시는 점수가 조금 높긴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난해한 수준은 아니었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문제에서 패턴도 이렇게 명확하게 나눠지죠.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하고 삼 번, 육 번을 많이 선택 안 했어요. 삼 번, 육 번을 볼까요? 삼 번이 광입니다. 광. 에프티디에이치의 오엘티를 물어보고 개념, 핵심, 설치, 고려사항을 물었어요. 지금 이번 시험에서도 굉장히 좀 재미난 특징인데 육 번 마찬가지입니다. 육 번 말은 방송인데 사실은 급전선의 정의 필요 평행 이전식과 동축 케이블 등을 이렇게 봤을 때는 뭐냐? 예, 이것도 통신무선입니다. 역시나 통신무선은 많이 선택 안 하는 게 볼 수가 있고요. 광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낯설어서 문제를 선택 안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통신무선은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선택한 빈도에 따라서 패턴이 나눠지겠죠. 점수도 십육 점 오 점으로 굉장히 높은데 이거는 삼 번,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인사이트가 반영된 겁니다. 이제 점수 패턴을 볼까요? 네, 보시죠. 지금 육 번을 많이 선택 안 했죠. 육 번을 많이 선택 안 했는데 점수가 제일 높아요. 삼 번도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여기 아까 보면 예, 삼 번, 육 번 문제 있죠. 삼 번, 육 번 문제가 제일 점수 비중이 크고 이게 아주 전형적인 이 교시 패턴입니다. 이 교시가 남이 아는 것과 내가 아는 것의 가장 큰 차이가 점수를 가장 크게 유발하고, 요거는 기출 기출 변형에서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교시와 삼 교시가 약간 음, 기타 회차에 비해서는 좀 유사도를 많이 가지더라. 그래서 삼 교시에서는 문제 선택의 차별화가 결국 합격과 연관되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자, 사 교시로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승부처입니다. 점수도 십육 점 팔 점으로 가장 높아요. 그리고 최고 점수도 십구 점 칠 점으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전히 통신무선 분야의 점수가 제일 낮습니다. 그 응시하시는 분들의 전체적인 패턴이 보이시죠? 네. 그래서 어 제가 많은 분들하고 준비를 해봐도 설계 감리를 잘 하시는 분과 통신무선을 잘 하시는 분이 크게 두 부류로 나눠지는데, 거기에서 둘 다 잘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문제의 성격처럼 준비하시는 분들도 각자 이제 자기 그 업무나 아니면 전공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패턴이 있는데, 이게 좀 양대척점에 있는 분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사 교시 문제 패턴을 보면 일 번을 백 퍼센트로 선택했어요. 열 분이 전부 선택, 전부 선택했고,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육 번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이 번, 삼 번을 많이 선택 안 하죠. 한 문제를 볼까요? 자, 이 번이 와이파이 티더블유티예요. 삼 번이 또 통신 무선입니다. 그래서 통신 무선은 또 많이 선택을 안 해요. 지금 이렇게 보면 통신 무선만 잘 관리를 하면 백삼십팔 회에서 합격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고, 다음에 이 두 가지를 의외, 의도적으로 제거를 하고 하니까 나머지 이제 부득이하게 네 개를 선택하게 되겠죠. 그죠? 네 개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렇게 네 개를 선택하면 점수가 어떻게 되느냐? 점수 분포를 볼까요? 지금 이게 많이 선택 안 한 거죠. 이것도 많이 선택 안 한 거죠. 그러면 일 번에 지금 열 명이 선택을 다 했거든요. 이게 십육 점 오 점이죠. 그 다음에 사 번이 일곱 분이 선택했거든요. 거의 십팔, 십구 점 평균이 나오죠. 이런 거 봤을 때는 이 사 교시도 일 교시처럼 내가 아는 걸 잘 썼을 때 점수를 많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는 걸 잘 썼을 텐데 이제 일 교시 패턴이 그대로 나오죠. 정보통신이 나와요. 뭐냐? 일 교시에서는 설계감리 세 문항, 정보통신 세 문항으로 해서 두 과목이 한 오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했는데, 사 교시에서도 이제 정보통신과 설계감리가 삼 대 일로 비중을 하지만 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거예요. 그래서 일 교시, 사 교시는 출제자가 원하는 정보통신 기술사의 자질을 명확하게 반영하는 거고, 거기서 차별화가 난다. 그래서 여러분은 시험을 치더라도 일 교시에선 최선을 다해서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비중을 차지해서 해야 되고, 그거는 보통은 앞에서 나옵니다. 일 번부터 육 번 사이에 출제자의 의도의 비중을 많이 담은 문항과 과목이 편중되고요. 그 다음에 사 교시에서도 출제자의 의도와 문항이 그대로 투영됩니다. 그래서 이 시험은 정보통신기술사, 진짜 정보통신을 잘하는 현장에 적합한 인물을 합격을 시키겠다는 게 이 사 교시에서 보여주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점수도 제일 높고요. 승부처였습니다. 자, 통신무선 볼까요? 에프에스케이 나왔습니다. 이거 일반적으로 준비하신 분들이면 크게 어려운 영역은 아닌데 많이 선택을 안 했어요.
지금 제가 봐서는 백삼십팔 회는 다른 거 없습니다. 백삼십칠 회와 유사하다고 판단이 된다는 전형이면 일 교시, 사 교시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서 승부를 걸어라. 일 교시는 최대한 빠르게, 사 교시는 최대한 아는 걸 양 많고 풍성하게 전달하는 게 핵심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종합 분석을 해드리면, 자, 교시별 점수예요. 교시별 점수를 보면 일 교시 평균 오 점 팔 점이면 오십팔 점이라는 거거든요. 열 개 문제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역대급으로 일 교시 점수가 매우 낮은 형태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 점수 부여한 거 보면 삼 점 뭐 이렇게 주, 주는 부분도 있고, 물론 상위에서 칠 점 이상이 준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평균 오십팔 점의 일 교시 점수면 기술사 육십 점 기준으로는 아주 낮은 포지션으로 전체 응시자들이 가져갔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거를 방어를 하고 획득하고 수습하게 된 게 사 교시죠. 사 교시는 평균 십육 점 팔 점이니까요. 이게 사 교시로 치면은 <clears throat> 거의 육십사 점, 육십오 점 정도 되니까 오십팔 점에다가 플러스 육십사 점을 나오면 한 육십 점 X 나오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육십일 점 정도 나오는 평균으로 마무리가 됐다는 건데, 일 교시의 저조함을 사 교시에 수습을 했다. 그리고 이, 삼 교시는 기출과 기출 변형의 유사한 패턴으로 문제 선택에서 난이도를 매우 낮게 가져가서 변수를 많이 없앴다는 게 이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문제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 이번에 보면 문제를 볼까요? 가장 큰 특징들은 요 과거처럼 인사이트로 해서 그 정보통신에 대한 토픽, 통섭, 통찰에 대한 요소들로 그 자유롭게 전개해 나가는 걸 요구하는 패턴에서 지금은 명확하게 질문을 제시를 하고 명확하게 답을 요구하는 거를 굉장히 좁혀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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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를 부여하기 시작하는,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금 사 교시 패턴으로 보면 요겁니다. 오류의 원인과 검출 방식 명확하죠. 이 번은 그래도 그나마 티더블유티라는 거를 기술사의 역량으로 자유롭게 전개를 해서 한 거니까 이거는 어, 기술사의 논리전개 능력을 보는 거라서 뭐 일반적인 거랑 비슷합니다. 요거 제외하고 삼 번 개요, 대역폭, 변조기 특징, 복조기 특징에서 요것도 답안을 네 개로 나눠서 세분화해서 부분 점수를 주겠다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고요. 사 번 시험, 반입검사, 설치검사, 감리에 대한 감리 업무라고 해서 요것도 세 등분으로 명확하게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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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를 부여하겠다고 합니다.
오 번은 통섭이에요. 계층 관점으로 기술사가 자기 역량을 통해서 주제까지 선정해서 해라고 했으니까 일반적인 전개겠죠. 육 번 A, 가, 나, 기술 기준 다 기대했고 이렇게 해서 또 부분 부분 점수를 주겠다고 한 겁니다. 이거는 각 교시별로 다 나타나는데 마찬가지예요. 삼 교시예요. 삼 교시도 하나, 둘, 셋, 넷, 브이피엔도 네 개로 명시해가지고 이걸 쓰라고 한 거고, 에프티티에이치도 개념, 기술, 설치, 고려사항을 명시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오 번 상주 책임 감리원의 정의, 근무직은 설치 이렇게 해서 부분 부분 점수를 주겠다고 한 겁니다. 이렇게 지금 각 문항마다 세분화해 가지고 부분 부분 부분으로 해서 합격자가 문제나 아니면 답안 전개에서 오류를 크게 영향을 주지 않도록 세분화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각 교시별로 보면 이런 거 한 두 문제 하나, 여기 같은 경우에도 보안성 관점 두 개 정도 되겠죠. 나머지는 한 여섯 개 중에 두 개는 과거처럼 특정 논리와 토픽을 가지고 자유롭게 전개하라고 한 반면 나머지 문제들은 한 네 개 정도 되겠죠. 이렇게 명시를 합니다. 세 개, 네 개 해서 답안을 쓰되 주어진 키워드를 가지고 의도된 대로 전개를 해서 점수를 가져가라고 하는 게 명확하게 보입니다. 이게 좀 그 각 회차마다 특징인데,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백삼십팔 회도 이렇게 나올 에, 개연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본인이 의도적으로 나-, 가지고 계신 프레임들로 논리 전개를 하는 방법을 가져갔다면 물어보는 대로 답안을 써서 하나 둘 체크해서 가져가고 부분 점수에서 방어하는 이런 훈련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목별로는 가장, 가장 큰 특징은 보안 문제가 다시 복귀했다는 거죠. 반대로 그 보안 문제가 복귀하면서 비중이 줄어든 거는 설계 감리가 일부 줄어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영원한 숙제죠. 정보통신기술사의 존재의 이유는 현장에 설계 감리도 있지만 앞으로 유지보수도 활성화되어 있는 이유기도 하지만 앞으로 터질 사고들 아니면 여러 가지 정보 설비가 안정적으로 운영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보안이기 때문에 보안의 비중은 예, 앞으로도 일부 가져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준비하신 문제 답안 합격자들의 패턴을 봤을 때는 기간의 문제도 있지만 여전히 설, 저기 통신 무선에 대한 낮은 문제 선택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과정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시간 여유가 가-, 있으신 분들은 통신부선에 대해서 반드시 준비를 하셔서, 어, 경쟁력을 확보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음, 이 번처럼 명확히 문제를 제시하고 세분화돼서 개별 부분 점수를 부여해야겠다는 패턴으로 갈 경우에는 명확한 답안에 비례한 점수를 가져간다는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굉장히 이게 변동성을 낮추는 방법이에요. 자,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이 백삼십칠 회의 패턴이고요. 어, 대응 전략은 어떻게 할 거냐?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점점, 음, 통섭을 통한 지혜로운 답안 전개보다는 지식을 묻고 거기에 맞는 점수를 부여하려고 하는 방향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교시별로 전략을 세운다면 일 교시는 시간 우선으로 모르는 것 세 개를 제거를 하고 빠르게 열 개를 전개를 한다. 이 교시는 출제자의 의도가 명확하게 질문으로 표현된 것, 그래서 내가 답하는 거와 출제자가 의도한 게 싱크가 맞은 문제를 무조건 선택하고, 특징적으로 이번에도 보신 것처럼 오 번, 육 번 문제는 각 교시별로도, 그, 결국 마지막 문제죠. 마지막 문제는 각 교시별로도 차이가 있다. 출제자는 일 교시에 십삼 번, 이 교시에 오 번, 육 번, 삼 교시에 오 번, 육 번, 사 교시에 오 번, 육 번처럼 출제자는 마지막 문제에서 각 교시별로 차별화를 주려고 한다. 결국 마지막 문제를 선택할 때는 신중히 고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삼, 사 교시는 이제 고득점 구간이에요. 고득점 구간이기 때문에 그 고득점 구간에서는 내가 아는 걸 최대한 표현해야 되고 물어보는 대로 답할 수 있는 모든 인사이트를 통해서 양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많이 쓰셔야 되고, 삼 교시에서는 음, 최소한 한 문제에 대해서는 일 교시, 이 교시에 본인의 패턴을 판단하고 그날 그날 그 시험에서의 다르겠죠. 그래서 음, 승부를 걸 수 있는 거는 최소 한 문제 정도는 승부를 걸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져라. 그리고 사 교시로 가선 최대의 승부처다. 일 교시와 똑같습니다. 본 시험의 출제자가 뽑으려고 하는, 선발하려고 하는 정보통신기술사의 자질이 최대한 투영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 교시처럼 사 교시도 출제자의 의도에 맞춰서 문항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최대한, 예, 승부처라고 했죠. 젖먹던 힘까지 최대한 질과 양을 표현해서 어, 논리전개로 마무리를 하셔야 된다는 게 되겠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음, 이번에 열네 분 정도가 합격을 했고, 또 뭐 아쉬운 분들도 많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해도 아쉬운 분들이 꽤 있어요. 있는데 이분들은 또 다음에 됩니다. 다음에 되니까 크게 뭐 상심할 필요는 없고, 다만 지금 오늘 이 공유해 두른 패턴을 통해서 앞으로 본인이 부족한 거, 그 다음에 지금 그 출제자가 원하는 그 좀 현 시대의 정보통신기술사의 자질이나 역량, 문제들의 패턴을 가지고 내재화해서 백삼십팔 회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백삼십칠 회 합격자 패턴 분석을 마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백삼십칠 회의 비앤피랩의 합격자 분들의 점수를 반영했기 때문에 개인적인 개개인의 기억에 의존한 결과라는 것을 어, 인지를 해주시고, 어, 본 패턴 분석에 대해서 인지를 저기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준비하신 모든 분들께서 백삼십팔 회 좋은 결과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